네, 그 병원에서 재수술 해주겠다 했는데도 잘 안 돼가지고 눈에 흉까지 생겼어요. 하고 싶어도 못하는 재수술을.
피부 여유가 없는 사람이 재수술 못하냐? 그건 아니고 흔히 말하는 두줄따기를 하면 되긴 돼요.
제가 너무 높게 하셔가지고 붓기가 안 빠졌나 싶을 정도로 1년 동안 그렇게 지냈어요.
네.
네, 그 병원에서 재수술 해주겠다 무료로 해서 그래서 했어요. 했는데도 잘 안 돼가지고 눈에 흉까지 생겼어요. 하고 싶어도 못하는 재수술을.
네.
제가 눈을
조금만 더 가까이 가서.
감아보세요, 눈을.
아, 네.
처음에 절개법 한 거죠.
네.
처음에도 어느 정도 좀 잘랐고 두 번째 수술하면서 또 조금 잘랐잖아요. 그러면 그 두 번 자른 양을 합치면 사실 젊은 나이 치고는 상당히 많은 양을 잘랐다고 볼 수 있는 거죠.
아.
아,
그러니까 이제 현재로서는 피부 여유는 적은 상태. 피부 여유가 없기 때문에 좀 더 힘들다라고 볼 수는 있는 건데, 피부 여유가 없는 사람이 재수술 못하냐? 그건 아니고 흔히 말하는 두줄따기를 하면 되긴 돼요. 기존의 흉터에서 새로 만드는 위치가 있잖아요. 그냥 이렇게 밑에 절개하고 그 위에 쌍꺼풀을 이렇게 푸는 수술을 하는 거죠. 쌍꺼풀을 이제 줄일 때 만약에 흔히 말하는 두줄따기를 한다면 밑에는 진하거나 이런 선을 만드는 거고, 위는 풀어서 평평하게 느껴지게끔 쌍꺼풀을 줄이는 방법도 있는 거죠. 그렇게 하면 피부 여유가 없다고 해서 줄이는 거를 못하는 건 아닌 거예요. 지금은 이제 크고 작은 거보다 좀 인위적으로 보이는 것 자체가 싫은 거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쌍꺼풀은 여기까지 잡히는데 흉은 그 뒤까지 있다. 이런 게 사실 결국 티나는 요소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딱 시각으로 보고 그런 미묘한 차이를 느끼는 거죠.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결국 받는 거고. 그래서 이제 쌍꺼풀이 어쨌든 크고 부자연스러워서 약간 줄이려는 경우에 피부가 여유가 없다고 수술할 수 없는 건 아니고, 피부를 자르지 않는 방식의 수술 방법, 흔히 말하면 약간 두줄따기 방법을 쓰면 어쨌든 좀 부자연스럽게 큰 쌍꺼풀을 조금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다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제가 봐도 지금은 손 안 대는 게 좋긴 할 것 같아요.
아,
아니다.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다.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해서 희망이 다 사라진, 완전 희망의 끈이 없는.
음,
너무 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오랫동안 받았기 때문에 정말 확 낮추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는 분도 있고, 크지만 그렇다고 아주 작은 쌍꺼풀을 원하는 건 아니니까 약간만 낮추기를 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원하는 모양에 따라서 난이도도 많이 달라져요. 재수술하는 시점으로 봤을 때 이거는 현 시점에서 수술해서 좀 좋은 결과 나오기 좀 힘들면 결국 수술의 성공률이 떨어지는 거잖아요. 위험 부담이 그만큼 커지는 거니까 조금 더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
지금은 조금 수술하기는 빠른 것 같고, 좀 지나면 피부가 조금 더 부드러워지거나 여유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 수술하기가 수월해지는 시기, 조금은 시간적인 여유를 두고 나중에 수술 고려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네. 아.